최근의 연구 결과에서 장 건강이 특정 질병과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중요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우리 장 속에 살고 있는 다양한 미생물들이 단순히 소화 기능을 돕는 것을 넘어 특히 담즙산이라는 물질과 상호작용하며 우리 몸의 건강 상태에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는 점이 확인되었습니다. 이 연구에 따르면 특정 질환을 가진 환자들의 경우 장내 미생물 생태계의 균형이 건강한 사람들과는 다르게 깨져 있었습니다. 특히 장 건강에 이롭다고 알려져 있으며 짧은 사슬 지방산 SCFAS과 같은 유용한 물질을 생산하는 대표적인 유익균인 비피도박테리움 BIFIDOBACTERIUM이나 페칼리박테리움 FAECALIBACTERIUM과 같은 특정 종류의 유익균 수가 줄어든 경향이 관찰되었습니다. 반면 특정 종류의 유해균은 상대적으로 늘어났습니다. 이러한 미생물 구성의 변화는 장내에서 담즙산이 대사되는 과정에도 영향을 미쳐 담즙산의 종류별 양이나 비율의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연구는 이렇게 달라진 장내 미생물 구성과 담즙산 프로파일의 변화가 해당 질병의 심각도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결국 이 연구는 장내 미생물과 담즙산의 복잡한 상호작용이 특정 질병의 발생과 진행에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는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발견은 앞으로 장내 환경을 건강하게 조절함으로써 해당 질병을 예방하거나 치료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이 개발될 가능성을 제시해 줍니다.